이천십육 평택농악 정기발표 공개 행사가 열렸습니다. 슈퍼오닝쌀 싱가포르 첫 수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제백팔십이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가 팔 일간의 회기를 마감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박유진입니다. 오월 넷째 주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평균 삼십 도를 웃도는 한낮 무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평택시에서는 무더위를 가시게 할 만한 시원한 행사를 개최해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안겨주었습니다. 바로 이천십육 년 평택농악 정기발표 공개 행사가 지난 십오 일 평택시청 광장에서 열린 건데요. 평택농악은 평택호 관광단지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이자 국가 중요무형문화재 제십일 다시 이 호로서 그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. 시민들은 이날 행사를 통해 우리 지역의 무형문화유산을 이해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공재광 평택시장, 평택시의원을 비롯한 평택농악보존회 회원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타고를 시작으로 평택농악 사방군 및 고사군에 이어 다양한 문화체험 부스 등 시민과 함께하는 어울림 마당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평택농악은 천구백팔십오 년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받으면서 명실공히 웃다리 농악을 대표하는 농악으로 인정받게 됐습니다. 평택은 지형 특성상 평지가 많고 일조량이 길고 또 해풍의 영향으로 해충이 적어 쌀농사에 적합한 곳이죠. 슈퍼오닝은 슈퍼, 오리진, 모닝의 합성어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라는 뜻을 가진 평택시 농특산물 통합 브랜드명인데요. 평택의 자랑, 슈퍼오닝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지난 십팔 일 송탄농협 미곡 종합처리장에서 평택시 농특산물 통합 브랜드인 슈퍼오닝의 쌀 싱가포르 첫 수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한 관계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컨테이너 제막식을 시작으로 수출 유공자에 대한 표창 및 감사패 수상, 경과보고에 이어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슈퍼오닝 쌀은 지난 이천칠 년 미국에 첫 수출된 이래 독일과 호주, 프랑스 등에 꾸준히 수출되고 있으며 이번 슈퍼오닝 쌀의 싱가포르 첫 선적은 지난해 십이월 공재광 평택시장이 싱가포르 마케팅 교류단을 꾸려 엠오유를 체결하는 등 수출을 추진한 성과입니다.
지난 이십 일에는 십삼 일에 개원한 제백팔십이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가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상정된 부의안건들을 처리하고 팔 일간의 회기를 마감했습니다. 이번 회기 동안 평택시의회 의원 및 관련 공무원들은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삼 일 동안 약 삼십여 개 현장 활동을 직접 방문하여 시민의 뜻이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의정활동을 펼쳐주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의사보고를 시작으로 오명근 자치행정위원장의 평택시 무한돌봄센터 설치 및 운영, 평택시 장애인 주간 보호 설치 등에 관한 조례안 결과 보고, 정영화 산업건설위원장의 평택시 빈집 정비, 평택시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결과 보고에 이어 총 열다섯 건의 안건에 대한 심의 의결하고 양경석 시의원의 시정 질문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이날 양경석 위원은 신도시와 구도심 도로계획 및 체육시설 이용 시 민원의 불편에 따른 대책에 대한 시정 질문을 했습니다. 단신 뉴스입니다. 평택시는 지난 십육 일 성년의 날을 맞아 평택예절교육관에서 제사십사 회 전통성년회를 거행했습니다. 평택시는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선제적 재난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지난 십육 일부터 오는 이십 일까지 오 일간에 걸쳐 재난 유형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평택시는 지난 십팔 일 송탄국제교류센터에서 지난달 이십구 일 신장동 화재 사건 시 용기와 기지를 발휘하여 인명구조에 나섰던 주한미군 열여섯 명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. 주한미군과 평택시민이 함께하는 제십일 회 한미친선 한마음축제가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시민 및 주한미군과 가족 등 총 이만여 명이 넘는 인원이 참여한 가운데 캠프 험프리스 부대 정문 앞 안정로 일원에서 열렸습니다. 이상 단신뉴스 마칩니다. 피로와 수면장애, 두통, 무력감, 어지럼증. 이 중 하나라도 내 이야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만성피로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만성피로증후군에 시달리는 분들 많은데요. 만성피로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중 하나는 몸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덥고 지치는 날이지만 몸을 자주 움직여주고 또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보다 활력 넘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월의 넷째 주 한 주간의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박유진이었습니다.